가성비 생활가전 리뷰 영상입니다. 바비온, 오아, 비파노, 유니맥스의 면도기, 냉장고, 이어폰, 드라이어를 살펴보겠습니다. 5위입니다. 바비온 전기면도기 USB 포트 부속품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단돈 2,000원으로 33% 할인된 혜택을 누리세요. 면도기, 이발기 관련 제품을 찾으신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슈퍼화이트 디자인의 LG전자 미니 냉장고, 90L 용량의 방문 설치까지 지금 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최고의 선택. 3위입니다. 상쾌한 미소를 위한 선택. 오아 클린이워터 제2 구강세정기가 당신의 치아 건강을 책임져 드립니다. 간편하게 휴대하며 꼼꼼한 구강관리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사운드를 경험하세요. 비파노 TWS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블랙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93% 할인된 8,900원의 완벽한 음질을 즐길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유니맥스 BLDC 모터 헤어 드라이어로 머릿결의 생기를. 1400W 강력함과 핑크펄 디자인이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37% 할인된 특별